이숙캠 애증 부부는 아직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서로 폭로전을 벌이고 있는데 그 폭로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. 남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첫째는 자신이 법적인 아버지이며 둘째에 대해서는 친부 의혹을 제시했는데 아내가 부부싸움 후 전 남친을 만났고 시기상 친구가 누군지 의심스럽다. 또 아내는 본인 입으로 디자이너 쉽게 되고 싶다고 대표님이 좋아서 그 대표님과 모텔, 미용실 가서 성관계를 했다고 주장하며 이에 대해 아내는 성폭행 당했다고 주장한다. 이것이 미용일을 반대하는 이유다. 또 아내가 기초생활수급비 백육십에서 이백만 원을 부정하게 수급받고 있다 등의 주장인데요. 이에 대한 아내의 입장문 요약하면 자살한다고 자꾸 협박하고 조용히 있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? 라며 이혼 각오하고 글 적는다. 시청자들의 악플과 비난에 대해 법적 대응 고소를 준비 중이다. 방송이 편집된 부분이 많고 내 입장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. 남편의 주장은 절반만 맞다. 임신 중 폭력을 써서 아이와 함께 모텔 생활을 일주일가량 했고 생활비도 못 받았다. 둘 다 경제활동 안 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냐? 또 임신 중절 수술비는 수술비 없으니 몸 굴려서 유산시켜라 등이 막말을 했으며 전 남친에게 빌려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다. 이백만 원 빌려서 백십만 원 수술비로 쓰고 나머지 구십만 원 남편이 제네시스 차 렌트비로 일부를 사용했다. 남편은 나쁜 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고 이중적인 사람이다. 집안일도 배분해서 잘해왔는데 방송에 공주처럼 나간 것은 남편이 폭력적인 거 너무 욕먹을 것 같다며 가만히 있어라고 해서 그렇게 나간 거다 등의 내용인데 현재 아내의 인스타는 접근 불가 상태입니다.